안녕하세요 여러분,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이제 12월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하루 이제 오후 9시가 넘어가니까 11월 29일, 그리고 내일 11월 30일, 하루만 지내고 나면 12월 1일이 시작됩니다. 2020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날이네요. 달이네요. 네. 진짜 개거지 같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한 해가 끝나지도 않았고 내년이 된다고 해서 또 <laughs> 전혀 새로운 어떤 해가 펼쳐질 거라는 생각도 좀 억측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요즘은 너무 다사다난하고 일반인들이 진짜 살기 힘든 한 해인 것 같습니다. 네, 잡소리가 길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뉴스 기사 업데이트를 해보는 시간이에요. 제가 지금 출장을 나와 있는 관계로 모텔 컴퓨터로 <laughs> 지금 영상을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업로드하고 있는 그 엑셀 자료 있죠? 그거는 지금 없어요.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뉴스 기사만 좀 보는 시간, 제가 약간 요약도 해왔습니다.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백신 및 치료제 개발 현황이라는 제목이고요. 국내 코로나 백신 치료제 어디까지 왔나 라는 기사 제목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이데일리 기사예요. 그리고 국내 코로나19 백신 치료제 개발 어디까지 왔나 라는 기사를 어떤 기자분께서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기사가 그리 길진 않아요. 길진 않은데 어쨌든 이렇게 서술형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좀 더 우리 꿀벌식으로 요약을 한 걸 보시는 게 좀 더 좋죠. 네, 그렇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요약을 해왔어요. 국내 코로나19 백신 치료제 개발 어디까지 왔나 라는 뜻이고요. 이거를 글씨 크기를 늘릴 수 있구나. 역시 10곳 이상의 제약 및 바이오사가 치료제 개발에 주력하고 있고, 셀트리온과 대웅제약은 특히 조건부 허가 신청을 계획하고 있다. 백신의 경우에는, 이건 이제 치료제 얘기고요. 백신의 경우에는 대부분 사람 대상 임상 시작 전 또는 초기 단계이다. 이 사람 대상 임상 시작 전이라는 얘기는 동물 임상만 갓 끝낸 상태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기 단계라는 말은 아마 preclinical 단계를 얘기한 것 같아요. 전임상 단계 또는 임상 1상, 빨라봐야 임상 1상 정도 단계를 유지하고 있다. 이게 빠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백신은 일단 모집단이 엄청나게 많아야 돼요. 지금 아스트라제네카나 화이자 그리고 모더나 이런 데에서 임상한 거 보면 모집단이 뭐 3만 명, 2만 명 막 이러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일단 치료제 그 확진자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리고 백신 개발의 모집단이 3만 명으로 선정이 된다고 해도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방어 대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임상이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좀 이해되실까요? 그러니까 미국의 경우에는 거의 이렇게 그냥 정부의 정책이나 마스크를 써야 된다는 어떤 지침 그런 걸 안 따르고 있잖아요. 완벽한 거의 자유주의의 어떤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코로나 이전과 거의 다르지 않다는 얘기인데, 그런 생활을 하면서 3만 명을 모집단으로 선정을 하고 15,000명을 백신을 투여하고 15,000명을 백신을 투여 안 했을 때 이 사람들이 한 달 또는 6개월 후에 이 3만 명 중에서 몇 명 정도가 코로나에 감염이 되는지, 그리고 그 감염된 사람 중에 몇 퍼센트 정도가 백신을 투여받은 사람인지, 그거에 따라서 백신의 효능이 결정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일단 정부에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이렇게 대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백신의 임상 자체가 성립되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여건상의 어떤 문제, 그런 게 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치료제보다는 백신의 경우에는 진짜 우리나라에서는 개발하기가 힘듭니다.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말맞다나 쥐나 뭐 동물 대상으로 이렇게 임상을 했을 때 이거 효능 좋다 했는데 사람의 투여를 몇천 명, 몇만 명 정도는 해야 되는데 그게 안정성 검토도 상당히 어려울 거고요. 그래서 이제 해외에 비해 뒤처질 수밖에 없을 듯하다. 기사 내용이고요. 11월 29일 오늘 날짜 기준으로 국내 기업 11곳이 12개의 치료제를 임상을 진행 중이다. 그중 가장 앞선 것이 셀트리온 항체치료제 CTP59, 성분명 레그단비맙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대웅제약의 혈장치료제, 위에 건 항체치료제였고 밑에 거는 혈장치료제, 혈장치료제인 호이스타정, 성분명 카모스타트라고 한다. 카모스타트는 원래 이 부분 저 부분에 좀 쓰이는 약이죠. 셀트리온의 경우에는 25일 임상 이상 327명의 환자들에게 투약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이상 중간 결과를 발표한 후에, 확인한 후에 연내 식약처에 조건부 사용 허가를 신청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해요. 올해 안으로. 조건부 사용 허가예요.
그리고 특히 이미 올해 9월부터 약 한 3개월 전부터 생산에 돌입을 했습니다. 10만 명 분량의 치료제 생산에 돌입을 했다고 합니다. 대웅제약은 마찬가지로 이상 환자 모집을 완료를 했고요. 내년 1월 조건부 허가 목표로 연내 임상 결과 확보를 예상한다. 그리고 내년 1월에 긴급사용 승인을 목표로 당국과 협업할 예정이다 라고 하고요. 셀트리온 플러스 대웅제약의 치료제를 바탕으로 우리나라 치료제들은 경증과 중증 모두의 관리 방안 마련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라고 합니다. 녹십자의 경우에는 혈장치료제 GC5131 이상을 진행 중이고요. 종근당은 CKD314 나파모스타트, 카모스타트, 나파모스타트, 제가 알기로는 동일한 기전의 어떤 약인 걸로 알고 있어요. 나파모스타트 이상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약물 모두 연내에 임상 이상 데이터 도출을 목표로 조건부 허가 신청을 기대하고 있다고 하고요. 이외에 이제 녹십자 종근당 외에 부광약품, 엔지캠, 신풍제약, 크리스탈지노믹스, 동화약품 등이 임상 이상을 진행 중이고, 제넥신, 뉴젠테라퓨틱스는 일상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 외에 또 한 가지를 추가하자면 임상 3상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에 투자한 기업이 있죠, 우리나라에. 그게 바로 텔콘 알에프제약과 케이피엠테크입니다. 두 회사를 왜 두 가지 회사나 말을 하냐 할 수도 있겠지만 동일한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회사 모두 코스닥 상장사이지만 텔콘과 케이피엠테크 그리고 한일진공 이 세 개사의 대표가 김지훈이라는 대표로 동일 인물이고요. 그리고 지분관계가 얽히고 설켜 있어요. 케이피엠테크의 최대 주주가 텔콘이고, 텔콘의 최대 주주가 한일진공, 그리고 한일진공의 최대 주주가 무슨 인베스트 회사고, 그 회사의 최대 주주가 또 케이피엠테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돌고 도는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특히 이 두 회사는 다른 회사가 아니라 나스닥 상장사입니다. 나스닥 상장사인 휴머니젠, four letter code로 H젠이라고 하고요. 휴머니젠에 대해서 약 49억 정도를 초기에 투자를 했어요. 초기 올해 6월 달에 투자를 했고, 그리고 올해 11월 초일 겁니다. 11월 초에 정식 계약을 맺었습니다. 계약을 맺었는데 그 내용은 이 휴머니젠에서 개발하고 있는 렌질루맙이라는 약이 있는데요.
이게 지금 FDA 공식 Clinical Trials 사이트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FDA에서 주관하고 있는 임상 3상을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국방부에서 후원하고 있는 임상에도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 비용은 전부 국방부와 그리고 NIH, 국립보건연구소 그런 데에서 비용을 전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수백억 정도 지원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약